저희 볼 아니지 않습니까?
앞으로 바로 빼야 된다. 자, 제로.
화이팅!
자,
<clears throat>
좋다.
지영.
그래, 그래 기영아, 그래 하는 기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기세야 기세.
가라. 그래. 풋살 그래 하는 기다.
우리 말하니까 자신감이 올라가는 거야.
현석 거 현석 거.
그러니까 자신감 올라가니까 드리블 더 하잖아.
기영아, 좋다.
그러니까 뺏겨.
아, 지랄 때 내가 왔다 왔다.
나오고 싶어.
어, 세훈 그거 맞다. 세훈 그거 맞다.
길게 가도 돼 길게 가도 돼. 짧게 두 명이 됐고.
다 묻다, 다 묻다. 영재 가볼래? 가볼래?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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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해뿌라. 그래.
각이 없다. 솔직히 때려 넣으면.
지금 지금 지금
동성 겹칠 때 가 가 가 가 가.
바로 줬어야지 빨리.
그래. 세훈.
기영아 짧게 짧게 말, 내 말이 방금 바로 보고 있으면.
세훈이 형 마무리. 세훈이 형 맛없다. 마무리할래? 덕구 주고 도망. 우. 아우 까비 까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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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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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좋다 기영아 좋다.
바로 가라.
어 세훈이 형 딸려가면 돼. 딸려가면 돼. 그거 딸려가면 돼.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좋다. 가자가 있다. 그래.
말 없다 말 없다 말 없다 말 없다 말 없다
잘하고 있어.
말 없다.
형 공 지켜도 돼. 공 지켜도 돼. 안 나오면.
어이야.
그, 그, 그.
야 근데 성민이 형이랑 공 안 찬 거 잊어버렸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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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책임.
끝.
아 좋아.
세훈이 형 책임져 줘 책임.
가야 돼 가야 돼.
Good.
좋다. 인천 좋았다.
박스 안으로 박스 안으로.
가야 돼
가야 돼. 앞으로.
바꿔.
우리는 순발력이 좋아. 이제 템포 갑자기 팍 올라가는 거 있잖아. 그게 아예 없어. 아, 앞에 아무도 없다. 뒷방 아무도 없다. 다 기다리고.
나가도 돼, 나가도 돼.
태훈이 책임 가, 가져 그거 못 나오게.
이건 멘트 없잖아 또.
오른쪽 오른쪽 한 명, 오른쪽 한 명.
이거 이거 말하는. 이거밖에 없다.
올라가고 맞지?
때려.
없다.
가면 돼, 가면 돼 그냥. 그냥 가라.
가도.
오케이.
어휴.
어이!
마무리해줘.
외벌 없다.
마무리해라고.
아유.
아.
어이.
나이스.
그거 됐다. 아이고.
늦다, 늦다.
어휴.
오, 발목.
아 나이스. 어, 좋은데?
어우, 추워.
뭐.
발 올려서 같이 해줘.
아우 쏘리.
아이.
어이구.
가야 돼.
못 봤어.
가야 돼. 어.
돌아. 반대 바보.
됐다. 아.
어휴.
교체 교체.
어휴.
왼쪽 보자, 왼쪽 보자. 앞에, 앞에 나온다.
가야 돼. 그거 가야 돼.
아.
아이고 좋다 이 사람.
지영아, 까비.
나이스. 우리 많다.
올려야 돼. 올려야 돼. 같이 올려줘.
아, 동자.
아이고.
아 나이스.
밟아야 돼.
밟아.
나이스.
에이. 아니다, 안 돼.
오 나이스.
한 명, 한 명 가야 돼. 오케이.
어.
아, 오케이. 한 명 나가줘야 돼.
가자, 가자.
반대, 반대.
이거 네가 해야
마무리. 가위, 가위.
아, 더 가지 말자. 쏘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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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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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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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쳐, 앞으로 쳐, 앞으로 쳐, 앞으로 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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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아니, 키퍼 잡아가지고.
에이,
그거 봐줘야 돼, 그거 봐줘야 돼.
보여, 보여.
뒤에 둘, 뒤에 둘.
아이고야.
아, 여기.
아, 미안해.
잘 끊었다. 자리 잡아라.
쏘리, 쏘리.
뒤에 우리 셋이다 또. 야, 계속 올려라 니는.
예.
한 명.
사이 들어온다.
힘들면 교체해도 된다. 우리 있다.
없다, 야, 없다, 없다, 없다. 압박 좋아, 압박 좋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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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나와, 나 형이 나와, 형이 나와.
딸려온대.
따라가야 돼, 손이야.
키퍼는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키퍼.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 까비, 까비. 가야 돼, 가야 돼. 속도 살려야 돼.
간다,
Good.
아, 까비.
힘들면 바꿔.
야, 이 새끼야.
만들어, 만들어. 이 대 이야.
가운데, 가운데.
됐다, 시호야. 됐다.
아이.
아, 했다.
올라가.
덕권이 형 오른발 미리 잡아줘, 미리 잡아줘. 저거 못 나오게. 아, 나이스.
어, 네.
형제 뛴다.
간다,
간다, 간다. 야, 기다린다.
해봐, 해봐.
아, 뭐.
오케이, 해. 일단 해결해.
기다린다.
해결하고 와야 돼.
누구, 누구,
야, 앞에 가면 더 올려라, 이거. 오케이. 동재 네가 올라가든지.
동재 형이 겹친다 자꾸.
동재 여기까지 형, 저기 볼, 형 볼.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그렇지. 그래, 이래 너.
돌아, 돌아, 돌아. 안 맞어.
안 된다.
가운데
나 사이드 본다. 나 왼쪽.
사이드 하나 봐, 사이드 하나 봐야 돼, 사이드 봐야 돼. 오른쪽 사이드.
여기 나 또 서봐 여기 내 있다.
나 여기.
뭐? 아이, 까비.
가져가, 가져가.
아이. 가운데. 아이, 좋다, 독고.
아이.
나이스.
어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휴.
그래.
Good 수비.
다시 할게.
좋다.
봉지 올려줘.
여기 오른쪽, 오른쪽.
봉지 올려.
위에 봐도 돼, 위에 봐도 돼, 위에 봐도 돼.
해줘, 해줘. 유형이 좋다.
어이.
해!
간다 간다 간다. 돌아, go, go, 가져가, 가져가.
사이드 하나. 사이드 뒤에 하나, 독곤디. 돈다, 오른쪽으로.
아이, 성구.
백패스 아이가 이거.
백패스 가지면 안 되는데.
아우, 까비.
오 분 남았습니다.
이거 방금 백패스.
힘들다.
그냥 제가 받았다.
나 줘봐, 나 줘봐.
아, 감사합니다.
진행 진행. 더 세게 더 세게.
한 골만, 한 골만 하자, 한 골만.
봉지 올려.
아, 맞다. 우리 오 대 영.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도 많은데 이게 바꾸면서 짜니까. 아니 근데 계속 시.
아니야, 그거 주고 흘려야 돼.
힘들면 힘들면 그냥 위에서 안 내려오지.
키퍼 버려. 키퍼 버려.
그리고 키퍼 나왔을 때 이때 지금 세 명인데.
야, 야. 한 명 가, 한 명 가.
그래.
그래, 대영아.
가.
가도 받아, 가도 받아, 받아,
가자, 위에 가자, 위에 가자.
좀만 못하게.
가야 돼.
괜찮으니까 압박, 압박해도 돼, 압박해도 돼. 뒤에서만 콜 확실하게 해줘, 압박할 때.
사이, 사이 들어온다. 용재, 나이스.
맞자.
붙었다.
맞자.
아우, 까비.
여기 뒤 하나, 사이드 하나.
놓고, 놓고. 사이 들어온다, 여기.
와.
아, 나이스.
좋다!
어유.
좋다!
아유. 좋다, 좋다.
잘해, 잘했다.
다시, 다시, 다시.
잘해.
잘해. 다시 가야 돼. 사이드, 사이드.
해, 해.
어이구.
안 보인다. 서 사이드 가, 오른쪽 가, 오른쪽 가.
기영이 있다.
가도 돼, 가도 돼.
몸만 따라가, 몸만. 힘들다, 몸만 따라가. 천천히 자리만 지켜, 자리만. 숨 돌려. 됐고, 됐고. 네, 됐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
안 돼.
오케이.
나이스.
까비.
아, 빼었고.
다시 막으면 돼.
영주.
멘트, 멘트, 멘트.
없다, 와, 씨. 우리 절대 없다. 내 사이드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또 택 뺏겼다.
아이고, 수비 좋아.
아, 우리 멘트 너무 좋다. 멘트 너무 좋아.
아, 맞다, 맞다. 어이. 좋아.
안 가도 안 가도 한 명씩만 잡아, 한 명씩만 잡아줘.
공간 집중해, 집중해.
좋다.
벌려줘, 벌려줘, 벌려줘. 받을 준비해, 벌려줘.
내가 힘들어서 안 돼.
벌려줘, 벌려줘, 벌려서 받을 준비. 구현 내려서 받자. 사이 개, 공간 계속 움직여. 공간 움직여줘. 받을 준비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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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다시 준비. 여기 내 있다.
수비할 때
됐어, 됐어. 지금 자리 좋아, 지금 자리 좋아. 자, 이제 짧게 킥 때 내려와.
공격 없나? 아, 킥 나이스.
아, 좋은데.
정민아, 나, 그냥 내 가까이 있는 거 돌아.
올려봐, 손에 더 올려라, 손에 더 올려라.
나 공간
위에 재보든가 그냥.
아, 까비.
봐봐, 왼쪽.
우리가 많다, 우리가 많다.
잡아봐, 잡아봐. 천천히, 천천히.
가야 돼.
뒤 붙었다, 붙었다.
아이고.
붙었다, 이성아. 됐다, 해라. 아이, 아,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끝 아이가, 끝 아이가.
지금 이제 십사 분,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잘하고 있어.
따라가게 되면 골 올라간다, 올라간다.
체력이 남아 안 돼. 안에서 안에서 신나.
멘트 바뀌면 말해주면 돼.
뒤 본다, 뒤 본다. 뒤 본다.
놔, 놔봐.
어, 나이스.
아, 까이, 까이, 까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간다, 뒤에 뒤에 간다. 아니.
그렇지.
아이고.
확실하게 반대, 반대, 반대.
영, 나이스.
놓치면 안 돼.
스위칭, 스위칭.
놓치면 안 돼.
나 오른쪽. 가, 간다.
어떻게 와, 어떻게 와, 어떻게 와.
쉽게 하지, 쉽게.
네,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
어렵다.
자, 받아줘, 받아줘.
한 명 앞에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올려봐. 나머지 라인 올려서 벌려줘. 수비 떼줘. 모여있다.
해, 다시 하자.
네, 쉬었다 하겠습니다.